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 일 토요일이고요. 전 매일 운동 삼백육십오 일 챌린지 오늘은 십사 일 차입니다. 여러분, 내가 빛이 나면 내 인생은 화려하고, 내가 사랑하면 내 인생은 행복이 넘치고, 내가 유쾌하면 내 인생엔 웃음꽃이 피어납니다. 내가 변하지 않고선 그 어떤 것도 변하지 않아요. 화내도 하루, 웃어도 하루, 기왕이면 우리 웃는 하루로 만들어 볼까요? 그럼 전 오늘 스쿼트 백 개, 데드 버그 한 세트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준비 운동은 꼭 하고 진행해 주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오십일, 오십이, 오십삼, 오십사, 오십오, 오십육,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이, 칠십삼, 칠십사, 칠십오, 칠십육, 칠십칠, 칠십팔, 칠십구, 팔십, 팔십일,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데드버그 해보겠습니다. 다리와 손을 이렇게 올리고요. 오른발이 넘어갈 때 왼발이 같이 내려갑니다. 원위치, 왼팔이 내려갈 때 오른 다리가 내려갔다가 다시 원위치. 이게 일 세트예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여러분, 오늘도 웃음꽃 활짝 피는 하루 되세요.